야, 이번에도 왜 살아오지냐? 어디 럼블을 패보자. 월건도 좋다고? 한번 가봐야지. top 럼블인데 어디 한번 죽여볼까? 아, 아, 난 근데 저거 중첩되는 게 태양 불꽃 방패가 더 좋은 것 같은데? 아니, 딜은 똑같아요. 딜은 태블망이 더 잘 나오지. 이거는 둔화가 형성돼, 둔화. 기본 공격 시 데미지가 증가하는 게 아니고 서리 영역만 형성되는 거예요. 그러니까 딜이랑 아무 상관이 없다는 말이에요. 오케이, 바리? 오인큐로 하면 재미없어. 랭게임에서 이거 연구하는 게 님들 더 훨씬 재밌지 않아요? 유익하잖아. 가버령. 어? 못 잡아? 어? 이거 왜 이렇게 빨라, 이거? 아이씨. 에.
First Blood.
아이, 귀찮네. 존나 센데? 야, 뭐야? 뭐지? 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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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뭐야, 뭐였지? 아니, 뭐야, 여기 있었네? 음. 가버리시고요. 가버려? 야, 뭔 팔백 원이나 줘? 어, 이 쌍buff 내가 뺏을 수 있나? 얘 궁극기 없지? 저 잡았다. 실수했구나, 내가. 아, 내가, 아, 잠깐만. 코- 손 꼬였다. 아씨. 궁극기 또 들어왔네. 넌 뒤졌다. 궁극기 생기면은 조져도 되겠는데?
아군이 당했습니다.
네.
적이 미쳐 날뛰고 있습니다.
음, 음? 음, 어우, 쉣. 뭐야, 여기 있었어? 야, 이번에도 왜 살아오지냐?
어허, 루시아니. 템 뭐냐, 월식? 어디 보자, 어디 보자. 나 말파이트야. 가버려. 야, 이거 부서진다. 어우, 쉣. 어우. 아우, 야. 후이! 아니, 무조건 신한테 올려. 무조건 올려야 되겠다, 이제. 아, 왠지 이거 질 것 같아서 가져야 될 것 같은데? 음, 응? 뭐가 빠르냐, 근데? 어, 뭐야, 이거? 아이씨, 진짜, 이씨.
포탑이 파
Come on! Come on! 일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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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일로. 응? 이들, 좋지, 좋지? 어, 잠깐만, 좆된 것 같은데? 에이씨, 모르겠다. 에라 모르겠다! 잘 버티는데요?
아군이 당했습니다.
그렇지, 대본 좀 안 먹을 수도 있지. 얘 이쪽으로 빠졌을 텐데, 어, 어라? 어디로 도망갔어? 어? 아이씨. 야, 카직스 잡아야 돼, 카직스. 카직스를 죽여야 돼. 어? 뭐, 여기 짝이었어? 와, 샤코 이 미친. 어? 억제기 밀리려나? 이를 잘 피하면 되지 않겠습니까? 삼이라가 집을 가는데? 오, 야, 나한테 오네. 야, 뭘 셋업? 셋업. 오씨.
아군이 당했습니다.
대가리 깨고, 너도 일로 와! 일로 와!
오, 뭐야! 아씨. 개빡세네. 뭐야, 이게 진짜였어? 짭인 줄 알았네. 일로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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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일로와. 어디 갔어? 어디 갔어? 야, 정글몹 진짜 빨리 먹는다. 뭐지? 뭐야, 이게. 어머. 어머, 너번. 봐봐. 정글몹 먹는 속도 보이세요? 팡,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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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팡. 딜템 아무것도 없는 말파이트 정글 먹는 속도예요, 이게? 응? 아, 갔네. 음. 무조건 일 티어입니다, 이거. 룬 똑같이 들어요. 아, 근데 우주적 통찰력 들립니다, 저. 점멸쿨이 엄청 줄어들어서. 아, 어, 어디로 도망갈래? 어디로 갈래? <laughs> 어, 일로 와! 어, 어서 오고. 응, 가자, 이거. 너 일로 와, 샤코 존나 기분 나쁘더라. 아, 이거구나. 아이씨, 모르겠다. 아, 먼저 늦게 움직이는 게 그거였지. 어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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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이. 으이, 으이! 개사기 맞는 것 같은데? 태블방 가라. 태블방, 가고일, 망자의 갑옷. 응, 아, 달달하구만. 달달려.
포탑을 파괴했습니다.
응? 뭐야, 너는! 아, 아. 태블망, 태블방, 망갑, 가골트리. 존나 좋아. 개사기야. 어우. 죽여, 얼른.
퍼스트 블러드.
음. 아, 잠깐만.
어? 선을 넘네? 일로와. 너 죽었네? 가붕아, 가라. 너 죽었으니까. 뭐, 말이 더 필요한가요? 근데 직공 똑같아요. 직공이 더 시너지가 잘 맞는 것 같은데? 이거 탱커가 아니야. 탱이 졸라 좋은데 직공 들면은 딜까지 사기야. 어, 좀 선 넘네? 어, 잠깐만. 아, 좀 세다? 아, 선 넘네? 뭐 이 새끼야. 음. 어? 그거 내 거야, 임마. 어? 꼬바? 꼬아? 꽈? 어어어. 오, 어림없고? 어, 뭐, 오예, 오예, 오예. 어, 그래, 그래, 그래. 꺄! <laughs> 탱템 효율 진짜 좋구만. 도대체 왜? 유후! 안 죽네? 아, 저게 안 죽어? 아씨, 침묵 때문에 씨 뭘 못 박았네. 침묵도 바뀐 거 괜찮은 것 같기도 하고, 어어. 응? 응? 어우, 쉣! 하! <laughs> 카시티랑 안 바뀌네? 아이! 야, 유미 또 이거 딱 알아버렸네. 누가 갑인지를. 사기네요. 그냥 미친놈이다, 이거.
아유, 씨, top에서 다 이길 것 같은데? 아이, 카밀은 원래 팼고요. 카밀은 더, 더 잘 팰 것 같네. 어, 왜, 뭐야, 잠깐만. 흠.
않다는 걸 보여줘. 바위처럼 단단하게 부서지지 않을 거야. 너와 함께 가는.